미니 냉풍기 오 종 비교 영상입니다. 루루아, 루메나, 신일 등 다양한 브랜드의 가성비 제품들을 집중 분석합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을 책임질 루루아 윈디 미니 냉풍기 Y three 그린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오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이만 구천칠백 원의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줄 미니 냉풍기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을 어디든 루메나 FAN JET ULTRA 베이지색 휴대용 무선 냉각 선풍기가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. 시원함을 경험할 기회, 지금 바로 잡으세요. 삼 위입니다. 신일 미니 에어쿨러 냉풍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시원한 여름을 위한 필수템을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오만 팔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함을 더해줄 이 제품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시원함과 촉촉함이 가득, 미니 냉풍기로 시원한 바람과 은은한 무드등 효과를 느껴보세요. 대용량 물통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휴대도 간편하답니다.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으로 시원함을 만나보세요. 탁상형 냉풍기가 가습, 선풍기 기능까지 갖춰 사무실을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. 지금 바로